안녕하세요. 옆집개미입니다. 오늘은 7월 14일 금요일이고요. 지금은 8시 59분 7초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이번 주 마지막 매매일 금요일인데요. 오늘 수익으로 마무리하면서 주말 편하게 보냈으면 좋겠는데, 어떤 종목이 지금 저한테 수익을 줄지는 잘 모르겠네요. 일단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은 이수페타시스인데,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 중요한 자리를 34,000원으로 보고 있었어요. 어제도 그렇고 이렇게 34,000원으로 보고 있었는데 지금 35,000원, 34,950원에서 시작을 해줘서 이걸 지금 시가 베팅을 들어가야 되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웬만하면 저 같은 경우에 시가 베팅을 안 들어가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좀 시가 베팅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장 개시했습니다.
시가 베팅이 좀 위험해요. 위험하긴 한데 그래도 34,650원, 34,600원, 제가 생각한 34,000원 위에서 지금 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방망이 짧게 잡고 좀 대응하면 되겠다 싶어서 시가 베팅으로 들어왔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은 시가 베팅을 하지 않아요. 시가 베팅을 하지 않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제도 34,000원 중요한 자리 부근에 왔었고 오늘은 그 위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좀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지금 좀 어느 정도 34,700원에서 저는 시가 베팅을 해서 평단이 거기 잡혀 있는데 지금 휩소는 좀 있었죠. 휩소는 좀 있지만 지금 매수세가 좋아요. 매수세가 좋아서 저 34,000원만 깨지 않고 지켜주면 이번 봉이든 다음 봉이든 좀 저한테 수익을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좀 지켜보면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2% 정도 수익이 나고 있는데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정리해 주면서 위에서 이제 좀 막힌다 싶으면 하나씩 정리를 하고요. 아니면 위에 중요한 라인이 있다 싶으면 하나씩 정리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분할 매도를 해 가면서 수익을 극대화해 가시는 거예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게 그냥 계속 들고 있으면서 주구장창 뭐 어떻게 꼭지에서 팔 수는 없어요. 이 13만 9천 주 요 부분에서 36,000원 부근에서 또 하나 던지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하나 던지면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중요한 자리 확인해 주면서 이제 본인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라인에서 하나씩 하나씩 팔면서 분할 매도하면서 올라가셔야지 마음이 편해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매수 매도라는 게 저희가 이제 심리적으로 좀 심리 싸움이 강해요. 그렇기 때문에 매매를 할 때 좀 지고 들어가는 싸움을 하면 안 됩니다. 지금 4% 거의 뭐 5% 정도 수익이 나는데 더 위에서 팔아야겠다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정리해 주시면서 또 이렇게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 막히면 이제 또 하나씩 던져주고 하면서 좀 어느 정도 심리적 부담감을 계속 덜어가시면서 좀 더 위에서 팔 수 있는 이제 심적 부담감을 줄여주셔야 돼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계속 하나씩 하나씩 던지고 가기 때문에 지금 7% 뭐 이 정도까지 견딜 수 있는 거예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니면 지금 제가 말하고 있는 사이에도 계속 지금 up down이 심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심할 때는 견디기가 힘들죠. 이제 사람이 심리적으로 견디기가 힘들어서 지금 봉 완성되면 이제 또 중요한 라인 다시 설정을 해 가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던져주고, 그러면서 뭐 이번 봉이 만약에 음봉으로 빠진다면 정리를 하고 나가는 거고, 만약에 양봉으로 가면 이제 좀 지켜보고 하는 거죠. 지금 저 위에 VI 살짝살짝 보이는데요. 지금 7%. VI 요렇게 보이면 VI까지 좀 갈 확률 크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매매 계획은 VI로 보고, 그 다음 이제 중요한 라인은 36,000원 이렇게 잡는 거예요. 36,000원 잡고 이제 대응하는 거죠. VI에서 36,000원만 중요한 라인으로 잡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까지 올라갈지 모르니까 보면서 대응하는 거죠. 이렇게 또 제가 장초에 바로 시작하자마자 지금 9시 4분인데요. 지금 시작하자마자 뭐 이렇게 9% 넘게 수익을 내는 거를 이제 또 영상으로 보시면 시청자분들 중에서는 이제 지켜보고 들어가시는 매매를 하셨다가도 아, 이 시초가 매매가 시가 베팅이 더 메리트가 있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근데 당연히 시가 베팅을 하면 더 먹을 수 있는 그런 확률도, 그런 수익률을 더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확률도 크지만 그만큼 더 잃을 수 있는 확률도 크다는 거, 그거 생각하셔야 돼요. 지금 9%가 수익이 나면 9%가 마이너스가 날 수도 있었다는 거를 생각하고 매매를 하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34,000원, 요 34,000원을 중요한 라인으로 보고 있었기 때문에 34,000원 위에서 시작을 해줄 때 어저께 같은 경우에도 34,000원 근처에서 시작을 했지만 첫 봉 같은 경우에 좀 좁게 뻗어줬고 이제 두 번째 봉부터 좀 차트가 망가지기 시작을 했었던 걸 봤기 때문에 34,000원 위에서 시작을 해주면 그래도 첫 봉 정도에는 어저께처럼 좀 힘있게 올라가 주지 않겠나라고 좀 생각을 했었고, 그 예상이 맞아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수익을 내고 그 상황에서 이제 분할 매도하면서 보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좀 매매 계획을 세웠으면 매매 계획 세운 대로 그렇게 지키고 그렇게 매매하고 수익을 보던 손실을 보던 그런 식으로 하면서 좋은 경험 쌓아가다 보면 이제 수익을 먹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와요. 그런 기회가 올 때 이제 차곡차곡 쌓다 보면 누적 수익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이제 손실을 보는 날에 손절 라인 정확하게 지키고 수익을 보는 날에는 좀 내가 생각한 대로 매도를 하면 수익을 보면서 누적 수익을 챙길 수밖에 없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또 휩소가 있는데 방금 11%까지 떴다가 이렇게 9%까지 밑으로 떨어지면 사람 심리가 견디기가 힘들죠. 견디기가 힘든데 저 같은 경우에는 벌써 밑에서 차곡차곡 팔면서 분할 매도 했기 때문에 심적 부담감이 없어요. 왜냐면 들고 있는 것도 이제 얼마 안 되고 수익을 지금 많이 다 챙겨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리고 첫 봉, 두 번째 봉, 세 번째 봉 이렇게 올라왔는데 네 번째 봉, 다섯 번째 봉 계속 양봉으로 뻗어주면서 이게 상한가 가야 된다는 법이 없어요. 이러다가 지금 이번 봉에서 양봉이었다가 음봉으로 내리 꽂으면서 차트가 망가져도 사실 희한할 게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내가 생각한 대로 가야 된다? 뭐 그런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이게 올라야 되는데 올라야 되는데 하면은 본인이 던지지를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손절을 못하는 거거든요. 자기가 틀렸다는 걸 인정을 안 하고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손절을 못 하시는 것도 아마 있으실 거예요. 근데 내가 좀 틀렸다는 걸 빠르게 인정하셔야 돼요. 차트를 보면서 그냥 그 차트의 흐름대로 내가 생각한 대로 안 간다 하면 아, 내가 틀렸구나 라고 생각하고 바로바로 다시 어떻게 대응을 할지 좀 시나리오를 짜셔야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음봉으로 양봉이었다 음봉으로 빠지는데 3%가 훅 빠졌거든요. 12%까지 올라갔다가 수익이. 그래도 37,500원이라는 지금 중요 라인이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37,500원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다시 올라가는 것도 제 눈으로 확인을 할 수 있는 거고, 만약에 어떤 기준이 없다면 지금 3%가 훅 떨어졌을 때 이거 뭐 견디기 쉽지 않겠죠. 그것도 분할 매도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내가 끝까지 뭐 꼭지에서 팔겠다, 전부 다 꼭지에서 팔겠다라고 욕심을 부렸다면 아마 더 견디기가 힘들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매매를 할 때 좀 욕심을 버리시고 하나씩 하나씩 분할 매도해 가시면서 그 다음 그때그때 이제 차트나 아니면 호가창 움직임 보시면서 대응을 빠르게 빠르게 변화하셔서 그렇게 수익 내시고 최대한 손실 안 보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봉까지 양봉으로 뻗어주면 고맙다라고 이제 생각은 하는데, 요게 이제 또 뭐 내가 저 위에 39,250원에서 팔았는데 지금 뭐 38,600원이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뭐 아쉽다 이렇게 생각하진 않아요. 지금 중요 라인 38,000원 다시 잡았고 이제 38,000원 보고 대응하는 거예요. 38,000원 여기죠. 여기 38,000원 찍어 놓고 38,000원 떨어지면 버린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제 들고 있는 겁니다. 지금 10%, 한 10.4% 정도 수익 나고 있는데요. 사실 세 번째 봉까지 올랐으면 이제 뭐 네 번째 봉에서는 주저앉아도 뭐 이상할 거 없잖아요. 뭐 언제까지 계속 오르겠나요? 올라주면 좋지만 안 오른다는 것도 생각을 하면서 매매 계획을 세워야 돼요. 지금도 뭐 250원 왔으면 38,000원 갈 거라고 예상하지만 뭐 미리 던지지 않는 거예요. 요 1% 정도 뭐 더 먹겠다고 미리 안 던지고 내가 매매 계획 세운, 예, 지금 던졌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매 계획 세운 이 38,000원, 이 38,000원에서 정확하게 버리고 나오는 거죠. 뭐 이렇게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다고 해서 내가 계획 세운 매매 계획대로 안 하고 좀 바꾸는 거는 그렇게 좋지 않아요. 왜냐면 그게 나중에도 좀 안 견디고 바꾸겠다는 소리거든요. 그럼 라인 자체가 필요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뭔가 이제 매매 대응은 바꿀 수 있겠지만 손절 라인 같은 거는 좀 칼같이 지키면서 지켜볼 때는 좀 지켜보고 좀 견뎌야 될 때는 견디면서 내가 세운 대로 그렇게 매매 계획대로 매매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수페타시스로 좀 운 좋게 시초가 베팅하고 지금 마무리 하는데요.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께서도 오늘 어떤 종목을 들어가시던지 이수페타시스나 아니면 필에너지도 괜찮다고 생각했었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에 보시면 오늘 상장하는 거라서 지금 올랐다가 좀 이렇게 흐지부지하게 떨어졌는데, 한미 반도체도 시가 재돌파 해줬고요.
양봉상, 일봉상은 좋아요. 일봉상은 참 좋고, 포스코 엠텍도 잘 뻗어주네요. 지금은 포스코 엠텍이 이수 페타시스보다는 좀 상황이 더 좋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뭐 이수 페타시스도 아직 그렇게 망가진 건 아니에요. 매수세가 끊기지 않고 지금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아직 망가진 건 아닙니다. 이렇게 이제 음봉 된다고 해도 여기서 이제 또 다시 양봉으로 이렇게 치고 올라가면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제 또 차트 또 이쁘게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몰라서 그거는 뭐 가봐야 하는 거니까. 포스코 엠텍 1위로 올라왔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한다 그러면 포스코 엠텍을 지금쯤 이제 들어가던가 하겠네요. 지금 요 28,610원 넘어주고 이제 지금쯤 올라가서 이제 조금씩 먹고 나오는 게 또 괜찮다라고 생각하는데, 시청자분들께서 또 요 밑에서 잡으셔서 또 이렇게 매도해 가시면서 요 위에 에르메스 같은 요 VI 여기까지 또 먹으시는 분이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오늘도 그러면 원칙 매매하시고, 원칙 매매하셔서 좋은 경험 쌓으시고, 좋은 경험 쌓으셔서 수익 극대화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